안녕하십니까. 교육학 김정겸입니다. 길고도 지루한 시험이 조금 있으면 끝납니다. 그러니까 열정을 다해서 물은 100도씨에서 끓지 99도씨에서는 절대 끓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1도씨의 열정을 마지막으로 쏟아부을 수 있도록 하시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대부분 느끼기에 <clears throat> 서론은 대충 써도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큰일 날 소리입니다. 서론도 채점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 이렇게들 서론을 외워갖고 간다는 거야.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교수의 질은 교육의 질을 결정한다. 그 말을 먼저 쓰면서 출발하라고 한대요. 그러면은 교수의 질이 교육의 질을 결정한다라고 먼저 딱 얘기를 했으면은 이 이하의 내용도 이거와 관련되는 내용이어야 된다는 거지요. 근데 이렇게 던져놓고 전혀 다른 내용으로 구성하고 있다고요. 이건 감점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절대 그렇게 쓰지 말도록 하십시오. 두 번째, 서론 쓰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논제에 나와 있는 거, 즉 뭐뭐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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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뭐에 관해서 논하시오. 이게 사실상은 논제가 있고 그 다음에 제시문이 있고 그 다음에 배점이 있잖아요. 근데 서론에 어떻게 쓰냐면 요런 말 띡 써주고 나서 한 줄 정도 쓰고 나서 이거에 대해서 논해보고자 한다라고 쓴단 말이에요. 그것도 잘못된 겁니다. 왜? 이거는 여러분들의 언어가 아니라 교육과정평가원 언어기 때문에, 그리고 단독 과제형일 경우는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가면서 그렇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자료 제시형이기 때문에 그렇게 써서는 안 되는 것이다. 그러면 서론을 어떻게 쓸 것이냐? 우선 정 안 된다면요, 이렇게 해보도록 하자는 거지요.
이 논제를 서론으로, 그리고 그 제시문을 풀어서 이 논제와 관련해서 아주 자세하게, 배점과 관련해서 자세하게 이걸 본론으로, 그리고 이 내용을 요약 종합하는 거니까 배점을 마사지해서 결론으로 써보는 것은 어떠냐는 거죠. 사실상 서론과 결론은 같아야 되는 거거든요. 물론 표현이 똑같아서는 안 되는 거죠. 그렇게 써보라는 거죠. 그러면 첫 문장을 어떻게 던질 것이냐? 첫 문장은 배점을 보라는 거죠. 배점에서 예를 들어서 실용성과 뭐 연관해서, 아니면 교사의 전문성 제고를 연관해서 라는 말이 나왔다면 이걸 대주제로 보자는 거죠. 그래서 서론의 첫 문장을 쓸 때는 대주제, 즉 교사의 전문성 신장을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풀어서 나가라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토리화를 시키라는 거죠. 출제자는요, 철저하게 스토리를 생각하고 출제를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4개의 문제나 5개의 문제가 나올 수가 있는데 그거를 스토리화 시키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스토리화를 시킬 수가 없다면요, 여러분들이 관점이나 측면으로 나눠서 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주제를 먼저 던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교사의 전문성 신장을 전문성을 신장시키기 위해서 뭐 두 가지 측면에서 아니면은 두 가지 관점에서, 그래갖고 이 주제들을 파악해 보라는 거죠. 그래서 교사의 측면에서 아니면 학습자의 측면에서 나눠본다든가, 아니면 교육과정 측면과 평가 측면으로 나눠본다든가, 아니면 행정적 측면과 교수적 측면으로 나눠본다든가. 이해가시죠? 그래서 스토리를 만들어 가라는 겁니다. 이야기를 만들어라. 서론은. 결론 또한 서론과 같기 때문에 똑같은 표현을 쓰면 안 되지만은 이 배점에 나온 내용들을 갖다가 주물럭 하라는 거죠. 마사지를 하라는 거죠. 그리고 본론을 쓸 때 모른다고 칸 띄워놓지 말라는 겁니다. 논리적 일관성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제시문을 읽고 그 제시문을 가지고 100점을 보고 생각하면서 아는 대로 아는 바대로 다 써라. 대신 명칭이 생각이 안 날 때도 있어. 예를 들어서 세 번째는 몰랐어. 그래서 세 번째는 몰라서 그냥 그 마사지를 해서 넣었다 이거야. 근데 첫 번째 무슨 내용인지 아는데 명칭을 못 써. 그렇다고 명칭을 비워놓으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때는 명칭을 쓰지 마라. 괜히 잘못해갖고 잘못 명칭을 쓰면은 앞하고 뒤하고 완전히 달라지는 거잖아. 그러니까는 가는 뭐뭐이다가 아니라 가에서는 그리고 쑥 넘어가라는 거죠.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럼 부분 점수라도 받지 않냐는 거죠. 사람 이름 안 쓴다 그래서 뭐 감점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나 내용은 정확해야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서론 쓰기와 결론 쓰기인데 이렇게 하면은 충분하게 쓸 수가 있는 거고 또 시험 문제가 여러분들 시간이 충분합니다. 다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60분이면 충분하게 쓸 수 있는 글들입니다. 그래서 초안지를 잘 작성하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읽어가면서 초안지 작성하는데 15분. 오케이? 그 다음에 그 옮겨 쓰는데, 옮겨 쓰고 생각하는데 40분. 그러면 55분이잖아요. 나머지 5분은 재검토. 퇴고를 하는데 5분을 쓰시면 돼요. 정확합니다. 시간 남을 겁니다. 틀림없이 남습니다. 만약에 시간이 모자랐다. 그럼 떨어지는 거야. 아, 너무, 너무, 너무 과격했나요? 그럼 뭐 웃자고 하는 소리고, 그래도 무조건 결론은 무조건 맺어야 돼요. 결론. 그러니까 만약에 시간 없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손 위로 막 이렇게 했을 때요. 정겸이는 이렇게 하고 손 위로 올리지 말라는 거야. 정겸이는 똥 쌌다 하고 무조건 종결형 어미를 맞춰라 이거야. 이해가시죠? 그래야 결론이 완성이 되는 거야. 정겸이는 그러고 손 올렸다. 그러면 결론이 완성이 안 된 거잖아요. 뭔 말인지 알겠죠? 종결형 어미를 확실하게 결론을 찍어라. 아시겠죠? 그리고 대략 그 분량 때문에 고민이 많은데 분량들을 고민하지 마십시오. 대략 5줄을 한 칸으로 5줄 한 단락, 5줄 한 단락, 5줄 한 단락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1장이 총 5단락으로 되어 있어. 그러니까 이거 서론, 그리고 첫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세 번째 문제, 네 번째 문제, 그리고 2페이지로 가서 5단락이 있을 때 이거 결론으로 쓰면 되는 거야. 정 쓸 게 없다면 적어도 이렇게 채워주라는 거예요. 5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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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줄 돼 있으니까. 물론 분량이 넘어갈 수는 있어요. 그러나 서론의 분량과 결론의 분량은 될 수 있으면 분량을 맞춰라 이거야. 서론을 장황하게 쓰고 그래서 막 서론을 막 5, 6, 6, 7줄 쓰고 결론을 3줄 썼다. 그것도 문제야. 그러니까 결론과 서론의 양을 대충 맞춰주라는 겁니다. 자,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그러잖아요. 최선을 다했다. 하늘의 명을 기다린다. 아니야. 무슨 하늘의 명을 기다려. 최선을 다했어? 그럼 필합격이야. 반드시 합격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진인사 대천명이 아니라 진인사 필합격입니다. 그러니까 최선을 다했으니까 반드시 합격할 것이고, 그 다음에 나는 못한다는 생각 절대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그 유명한 일화 있지 않습니까? 그 올림픽에서 딴 거요. 할 수 있어. 그 진짜 기적이 아니라니까. 할 수 있어가 금메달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진짜 가능하다니까. 그러니까 못한다는 생각 절대 갖지 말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연수원에서 좋은 인연들 만나고 그래서 결혼도 하시고 연수원에서들 만나십시오. 자, 화이팅!